광야에서 민중가요 무위자연속 만당과 함께 해요.
찢기는 가슴 안고 사라졌던 이 땅에 비울음 있다. 부둥킨 두 팔에 솟아나는 하얀 옷에 빗줄기 있다.
해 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다시 서는 저들 판에서 움켜진 뜨거운 흙이여, 다시 서는 저들 판에서 움켜진 뜨거운 흙이여.
웅비의 지상으로 견면의 미래를, 견면 청년의 동산석입니다. 어머니의 품같은 정겨운 견면, 견면 청년들이 똘똘 뭉쳐서 함께 보존하고 지켜나갑시다.
면민과 함께하는 견면 청년회 화이팅!